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차싸남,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올릴 동영상은 제가 늘 하는 자동차 견적 영상이 아니라 바로 개소세 인하 혜택이 이천십구 년 유월까지 연장이 되었습니다. 그 기념으로 현대 기아 자동차에서 자동차를 싸게 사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재미있게 봐주십시오. 그리고 지엠, 르노 쌍, 쌍용은 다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현대카드가 있어야 됩니다. 현대카드를 쓰시면 M포인트가 적립이 되는데요. 그 M포인트로 현대 기아 자동차를 살 때 쓸 수가 있습니다. 물론 M포인트가 적립되지 않는 현대카드도 있는데 대부분은 현대카드를 쓰시면 이제 M포인트가 적립이 되는데요. 그래서 어, 현대 기아 자동차의 모든 차종에 대해서 신차 구매 시 오 년간 이백만 포인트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이천십 년에 어, 예를 들어서 이백만 포인트를 썼다. 그러면 오 년이 지난 이천십오 년에 또 이제 쓸 수 있다는 그 말뜻이죠. 네. 그리고 이제 어, 현대카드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쓰는 현대카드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 이제 제가 쓰는 엠 투 플래티늄 카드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달에 한 백만 원 정도 쓰면은 대략 한 이만 포인트에서 한 이만 오천 포인트가 적립이 됩니다. 아, 제 카드 같은 경우에는 백만 원 이상 쓰면은 추가로 만 포인트가 적립되는 기능이 있어서 상당히 좀 M포인트가 많이 그 적립이 됩니다. 네, 요렇게 어, 어떤 현대카드를 갖고 있던 M포인트가 적립이 되고, 또 M포인트는 그 카드의 종류에 따라서 어, 그 적립되는 어떤 어, 포인트의 양이 좀 다를 수 있다. 네, 이렇게 좀 설명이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어, 현대 기아 자동차를 구매할 때 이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어, 일 회 한도는 이백만 포인트, 그리고 이제 연간 한도라고 해서 오 년간 이백만 포인트 사용할 수가 있다. 이거는 제가 아까 설명해 드렸듯이 이천십 년도에 이백만 포인트 썼다. 그러면 오 년이 지난 다음에 또 쓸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예, 그 가족 명의 차량 구매 시에도 본인 및 가족 회원의 M포인트를 합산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 이때 또 적립되는 포인트는 본인 회원 M포인트 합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쓸 수가 있고, 단 가족은 현대카드를 보유한 배우자하고 또 직계 존비속에 한한다. 이렇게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것은 좀 많이 알 것 같은데요. 이 세이브 오토라고 해서 먼저 할인을 받고 이제 카드를 쓰면서 이제 포인트로 상환하는 제도인데요. 여기 보시면 최대 오십만 원까지 선 포인트로 이제 차량을 구매하고 매달 이 포인트로 상환하는 차량 구매 프로그램인데, 요거는 어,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은 오십만 원, 뭐 삼십만 원, 이십만 원 중에 이제 선택할 수가 있는데, 또 차종별로 이용할 수 있는 금액이 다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십만 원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아주 핫한 차량인 팰리세이드가 이제 오십만 포인트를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삼십만 포인트는 뭐 산타페, 그리고 뭐 소나타 이런 차종을 삼십만 포인트 쓸 수가 있고, 이십만 포인트는 뭐 엑센트가 이십만 포인트를 또, 어, 세이브 오토 금액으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예, 어, 이제 매월, 어, 신, 신용카드의 이용액에 따라서 일괄적으로 일 점 오 퍼센트가 또 적립되고 또 포인트를 상환되는 시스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M하고 엠투가 일 점 오 퍼센트가 적립이 되고요. 엠쓰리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퍼센트가 적립이 되는데 추가로 일, 일 퍼센트의 포인트가 적립이 되는데 추가로 적립되는 거는 또 상환이 안 되고 그냥 이제 적립만 되는 요런 시스템입니다. 참고로 이제 엠쓰리 같은 경우에는, 어, M이나 엠투보다 연회비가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좀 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요게 나쁘지 않은 게, 어, 요즘에 현대카드를, 어, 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오십만 원 이상을 쓰지 않으면은 아예 포인트가 적립이 안 됩니다. 물론, 어, 그렇지 않은 현대카드도 있지만은, 어, 그렇게 이제 시스템이 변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요 세이브 오토를 쓰시면은, 어, 카드, 어, 사용 실적과 상관없이 M포인트가 적립되어서 상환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당월 오십만 원 실적 금액과 무관하게 M포인트가, 어, 적립됨으로 카드를 많이 사용하지 않는 분들에게도 상당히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네. 오늘의 아마 내용 핵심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바로 M포인트 신차 구매 통장입니다. 이 M포인트 신차 구매 통장 같은 경우에는, 어, M포인트가 적립되는 카드를 갖고 계신 분들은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매월 보유 M포인트, 그리-, 그러니까는 내가 예를 들어서 십만 포인트가 있다 그러면은 이 퍼센트가 이천 포인트가 이제 매월 이제 그 적립이 되죠. 본인이 갖고 있는 포인트의 이 퍼센트가. 그래서 이제 추가로 적립 받아가지고 이 년 내에 신차를 구매했을 때 이 포인트 사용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포인트, 아, 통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동차를 살 때 쓸 수 있는. 근데 서, 서비스 가입은 무료입니다. 무료이고 여기 보시면 이제 나, 나왔죠. 월 이 퍼센트. 그래서 연 이십사 퍼센트 혜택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월 달에 십만 M포인트가 있다. 그러면 이천 포인트. 그런데 이제, 어, 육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예를 들어서 이십만 M포인트가 또 적립이 됐다 그러면은, 어, 이 퍼센트니까 사천 포인트를 적립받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갖고 있는 포인트의 양이 늘어날수록, 어, 적립되는 포인트의 양도 늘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통장 가입 추가 삼천 포인트도 또 적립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어, 이 년 이내에 현대 기아 신차 구매가 있으신 분들만, 예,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냐면 이 년만 적립이 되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어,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예, 어, 현대카드 홈페이지 가면은 M포인트 신차 구매 통장 신청을 버튼을 클릭하면 가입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이제, 어, 전화 신청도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어, 또 가입 제한이 있죠. 그래서 M포인트 적립, 어, 적립이 안 되는, 안 되는 카드 갖고 계신 분들, 그리고 이제 최근 오 년 내에 현대 기아차에서 이백만 M포인트 사용할, 사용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세이브오토 이용 중인 회원분들, 그, 그리고 이제 현대 기아차 임직원분들은 요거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기존에 M포인트가 많은 분들에게는 상당히 큰 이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백만 M포인트를 갖고 있다. 그러면, 어, 매달 이만 포인트가 적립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해서 이 년만 계산해도 거의 사십팔만 포인트가 적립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어, 큰 액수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M포인트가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상당히 괜찮은 제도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그리고, 어, 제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모-, 모은 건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M포인트가 이제 지금 칠십팔만 육천 포인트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통장 포인트라고 해서 거의 이십일만 포인트. 네, 제가 이제 한 일 년 넘게, 예, 통장 포인트를 가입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포인트가 상당히 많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기존 M포인트는 칠십팔만 육천 포인트, 그리고 이제 통장 포인트로 이십일만 포인트, 그래서 대략 한 백만 포인트. 그러니까 현대 기아 자동차를 살 때 백만 포인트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네. 네, 제가 설명을 못 해드린 부분이 있어서 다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네, 아, 소멸 포인트를 이 통장 포인트로 전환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 요즘에 신용카드 이제 포인트 유효기간이 오 년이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내 포인트가 이제 있는데 그게 이제 유효기간이 다 되기 직전이죠. 그러니까는 사 년하고 뭐 십일 개월이 됐다. 그럼 한 달 후면 이제 포인트가 이제 소멸되지 않습니까? 순차적으로. 그러면 이제 그 순간에 아, 이제 자동차를 살 계획이 있어서 이 년 안에, 그래서 이제 M포인트에 신차 구매 통장을 가입을 하면은 그 포인트의 유효기간이 이 년이 연장되는 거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잘 활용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을 잘못 드린 게 아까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이 퍼센트인데 어, 백만 포인트를 이제 본인이 보유하고 있으면은 그렇게 해서 이제 M포인트 아, 통장을 가입을 하면은 매월 이만 포인트가 제가 적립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아니라 백만 포인트를 갖고 있어도 최대 오십만 포인트만 인정을 해줍니다. 그러니까는 아, 만 포인트만 적립이 되는 거예요. 최대 처음 스타트를 끊을 때. 뭐 그 이후로 어, 포인트가 뭐 많이 늘어서 뭐 백만 포인트가 되면은 이만 포인트를 적립을 해주지만은 처음에는 최대 오십만 포인트만 인정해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어우, 정신없이 달려왔습니다. 네. 아, 제 영상이 많이 부족하고 제가 많이 버벅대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나이아가라 폭포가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화이팅! 더 많은 자동차 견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유튜브에 가셔서 자동차 견적을 치시면 차싸남이라는 제 채널에 나옵니다. 차싸남. 거기 가셔서 필요한 견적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거기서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